눈에 보이진 않지만 없어선 안 될 존재가 바로 전파일 텐데요. 이런 전파가 아이들의 눈엔 어떻게 비춰졌을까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전파사랑 그림 그리기 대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옹기종기 모여 앉아 지구촌 곳곳에서 쓰이는 전파를 각기 다른 모습으로 그려내는 아이들. 아이들이 생각하고 아이들의 눈에 비친 다양한 전파의 모습이 모였습니다.
미국에 출장 갈 수 있는 아빠에게 어, 전화를 못 할 줄 알았는데 전파, 전파로 전화를 할 수 있, 있, 있는 거 알았어요. 이 그림을 그때 경험으로 그려봤어요.
전파가 전자 고마운 전파라서 전파가 음식을 익게 해주거나 해동해 준 걸 생각해서 이걸 그렸습니다. 잘 그리진 못했지만 상 받고 싶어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열린 전파사랑 그림 그리기 대회는 초등학생 삼백 명이 참가해 전파로 누리는 편리한 세상, 전파를 이용한 상상의 미래 세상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어, 전파사랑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를 통해서 어린이들에게 전파에 대한 상상력과 꿈을 키우기 위해서 금년도에 마련됐습니다. 아, 막연한 전파에 대한 그 느낌을 그림을 직접 그려보면서 어, 전파에 대한 느낌을 알고 전파가 무엇인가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한 주 전파의 중요성을 알고 또 전파와 방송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전파 방송산업 진흥주간을 맞아 열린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 앞으로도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어린이들에게 전파에 대한 가치와 소중함을 느끼게 할 계획입니다. KCTV NEWS 박아름입니다.